아, 사실 요즘 나라가 많이 시끄럽죠. 아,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제 마음도 좀 비슷했습니다. 저는 최근에 약간 좀 지쳐 있었는데요. 아, 저는 원래 N 성향이 좀 강한 편이라서 성령 충만할 때는 하루 종일 사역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뭔가 제 안에 계속 끄집어냈는데 최근에는 끄집어낼 것이 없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저의 모습을 저의 와이프가 눈치챘는지 나는 사마리아인 여인에게 말을 건다라는 찬양을 한번 들어보라고 하더라고요. 언젠가 유튜브 썸네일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한 번쯤 스쳐 지나갔던 것 같은데 들어본 적이 없는 찬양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와이프 말에 절대 순종하는 사람이니까 즉시 들었습니다. 근데 첫 가사, 두 번째 줄 가사를 듣는데 가사가 살아 움직여서 제 머리를 때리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그 이야기 여러분들 아시죠? 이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를 저도 참 많이 읽었지만요, 저는 단 한 번도 Jesus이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기다렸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찬양의 가사를 쓰신 분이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Jesus께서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사마리아 여인을 기다리셨다는 것을 기가 막히게 묘사를 하고 있는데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마치 Jesus이 우리에게 말을 건네는 것처럼 일 인칭 관점에서 독백을 하듯이 작사를 하셨습니다. 제가 찬양만 잘하면요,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리고 싶지만 거룩한 주일이라서 그럴 수 없어서 정말 아쉽습니다. 그래서 찬양 가사를 한번 읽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사마리아에 가는 이유는 그곳에 울고 있었던 네가 있어서. 햇볕이 따갑고 그늘도 없는 낮에 나는 기다렸단다, 네가 오기를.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의 우물가에 어젯밤 울다 잠든 네가 내게로 온다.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의 우물가에 이제껏 삶에 지친 네가 내게로 온다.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차 말을 건다. 하늘 보좌 내려놓고 그래 여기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이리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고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야, 여러분 가사가 놀랍지 않나요? 저는 요한복음 사 장 육 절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사실 눈여겨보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 말씀은요, 이 배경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무대 위의 소품 정도로 생각했죠. 그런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이 요한복음 사 장의 핵심 말씀이 사 장 육 절이라는 것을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Jesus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육 시쯤 되었더라. 저는 이 말씀을 Jesus께서 피곤하셔서 우물가에 쉬는 장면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요한복음의 사 장 말씀의 핵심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샘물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그것도 맞죠. 그런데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Jesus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기다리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읽으며 제가 Jesus의 마음을 파악하지 못했더라고요. 저는 Jesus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곤해서 우물가에 앉았는데 우연히 여인을 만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더라고요. Jesus께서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땡볕에 우물가로 가신 이유는 그곳에 사마리아 여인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늘도 없는 그곳에서 그녀를 기다리다가 피곤하셨던 겁니다. Jesus께서는 딱 한 사람을 위해서 기다리신 것이죠. 우리는 모든 것들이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Jesus님 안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치밀하게 계획된 것이죠. 어, 저는 지방에서 올라와서 서울에 이렇게 정착을 했을 때요, 사실 갈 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노량진에 발만 뻗으면 잘 수 있는 고시원에서 살았습니다. 창문이 없는 방이 십삼만 원이었고요. 창문이 있는 방은 십오만 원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랬습니다. 저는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 십오만 원짜리 방을 선택했습니다. 그때가 제 대학교 일 학년 때였는데요. 근데 삼월 말쯤에 씨씨씨 간사님이 저를 부르시더니 사랑방에 들어와 보지 않겠니라고 저에게 제안을 하시는 겁니다. 씨씨씨에 들어간 지 한 달 만에 저를 사랑방으로 콜링한 것이죠. 사랑방은 형제들이 모여서 혹은 자매들이 모여서 함께 신앙을 위해서 공동생활을 하는 곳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사랑방 방비가 십오만 원이었습니다. 고시원 비용과 똑같았죠. 십오 평짜리 반지하에 여섯 명 형제들이 모여 살았는데요. 그래도 고시원보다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냥 들어갔습니다. 그때 생각해보면 기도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저에게는 우물가였습니다. 그때 선배 순장님들이 저를 정말로 사랑을 해주셨는데 얼마나 사랑을 해주셨는지 지금도 잊을 수 없, 없습니다. 또 그분들이 믿음의 본을 저에게 보이셨던 것을 평생 잊지 않고 그거대로 살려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사랑방에 약간 큰 방 하나와 한 명 정도 잘 수 있는 작은 방, 이렇게 두 개의 방이 있었는데 이 두 번째 방, 이 작은 방이 기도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돌아가면서 계속 기도를 했었는데요. 제가 기도할 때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폭포수와 같은 은혜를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십오 평짜리 반지하 방이 저에게는 천국이었습니다. 저는 방비 십오만 원이라고 해서 <laughs> 들어갔는데 그곳에서 Jesus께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더라고요. 저에게 삼 년간의 사랑방 생활은 Jesus을 만났던 우물가였습니다. 여러분, 저만 그런 거 아니시죠? 여러분들 여기 우연히 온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혹은 지인을 통해서 혹은 우연히 예배당에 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치 사마리아 여인처럼 아무 생각 없이 우물가에 왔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Jesus께서는 그곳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삶에 지친 우리에게 말을 건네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그냥 우물가에 간 저희들을 말을 건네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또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드리는 이곳이 여러분들에게 우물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공동체 모임을 하고 팬 모임을 하는 곳이 여러분들의 우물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선교와 나눔을 하는 그 장소가 여러분들에게 우물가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요한복음의 중요한 특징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에 비해서 에피소드와 이야기 혹은 사건들이 매우 적습니다. 이야기가 몇 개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들은요, 다 Jesus께서 한 사람을 찾아가신 내용이 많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Jesus을 설명하면서요, 이보다 더 웅장하게 설명할 방법은 없죠. 이 말씀 마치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연상하게 합니다. 태초에 Jesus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Jesus의 말씀이 말씀 자체 되신 Jesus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웅장하게 시작했다면요, 요한복음의 내용은 어떠해야 할까요? 적어도 정말 수많은 기적들이 있어야 되고요, 로마 전체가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이벤트 정도는 있어야지 이 앞뒤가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한복음은요, 그런 내용이 별로 없습니다. Jesus께서 그냥 한 사람을 찾아간 내용이 주를 이룹니다. 한 사람을 만난 에피소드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장에서는 니고데모를 찾아가시고요, 사 장에서는 사마리아 여인을 기다리시고, 오 장에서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유하시며, 팔 장에서는 간음하다고 잡힌 여인을 용서하시고, 구 장에서는 실로암 맹인을 고치시고요, 십일 장에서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며, 십이 장에서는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를 만나십니다.
요한복음의 에피소드의 대부분은요, 한 사람을 만난 Jesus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할까요? Jesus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단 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열정보다 더 큰 열정을 그 한 사람에게 쏟아붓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피곤하지 않으셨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피곤한 몸을 이끌고 가십니다. 또 그늘도 없는 땡볕에서 그녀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으시죠. 그리고 그녀에게 먼저 말을 건네십니다. 이 노력과 수고가 있었기에 사마리아 여인은 Jesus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닫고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Jesus께서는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생명 근원이 되시는 Jesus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엄청난 수고를 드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Jesus을 믿을 수 있도록 모든 수고를 아끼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Jesus이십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죠. 그리고 자신이 돈을 버는 이유가, 버는 이유가 행복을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알지도 못하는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서 열심히 그 행복 그래프를 그리며 달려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 그래프는 좀 다르죠. 우리의 인생 그래프는요, Jesus을 더욱 깊이 알 수 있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죠. Jesus을 가장 잘 믿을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 그래프가 성령께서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Jesus이 피곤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잘 풀릴 때는 잘 풀리는 대로 인도해 가시고요, 잘 풀리지 않을 때 실타래가 꼬여 있는 것처럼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그 속에서도 Jesus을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은혜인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이제는 Jesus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도망가고 싶어도 도망갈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높은뜻 푸른교회로 인도하신 이유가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곳까지 오기 정말 힘들었던 분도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 우여곡절 끝에 여기 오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여기가 여러분들의 우물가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곳에서 Jesus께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올 한 해도 Jesus께서는 계속 여러분들을 기다리실 겁니다. 그 놀라운 주님을, 그 Jesus을 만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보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우물가는 불편한 장소였습니다. 여러분들도 눈치를 챘겠지만 정오에, 그러니까 열두 시에 물을 길러 오는 것이 좀 이상하죠. 사마리아는 내륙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한낮에는 엄청 뜨겁고요, 밤에는 추워집니다. 사람들은 해가 질 때쯤 활동을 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이 여인은 한낮에 물을 길러 옵니다. 좀 이상하죠. Jesus께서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되신다고 여인에게 말씀하셨는데요. 그러자 여인은 십오 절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러 오지 않게 하옵소서. Jesus께서는 약속하신 물을 달라고 하는 것까지는 뭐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근데 핵심은 뒷구절에 있죠. 물 기르러 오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즉 우물가가 불편하다라는 거죠. 사마리아 여인에게 우물가는 사람들의 눈치를 봐야 하는 장소이고요, 거북한 감정을 느껴야 하는 장소였습니다. 나중에 멀리서 우물가를 보는 것만으로도 트라우마를 경험하는 장소가 됐죠. Jesus과의 담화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이 여인은 계속해서 남자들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요, 이유가 중요한 것은 아니죠. 분명한 것은 이 여인에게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그런 수치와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무서웠습니다. 자신을 경멸한 눈빛으로 보는 사람들, 자신의 불행을 가십거리로 가져와서 속닥거리며 즐거워하는 사람들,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장 무서운 것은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사마리아 여인에게 우물가는 트라우마가 됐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Jesus께서 그 트라우마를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우물보다 더 깊숙한 곳에 있었던 이 여인의 치부를 끄집어내시죠. 누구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았던 두려움을 다시 상기시키십니다. Jesus의 구원은 고통을 피해가는 게 아닙니다. Jesus의 구원은 Jesus과 함께 고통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데이비드 카 교수님의 트라우마로 읽는 성경이라는 책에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책의 내용을 보면서 저는 성경 자체의 완전한 다른 시각을 제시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이 책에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고통과 트라우마가 만연한 고대 세계에서 트라우마를 통과한 예수의 길은 구원의 강력한 비전을 제시한다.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에 기록된 시기에 트라우마가 만연되어 있었던 그런 시대를 살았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시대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성경 자체가 트라우마 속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기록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성경은 그 트라우마를 도망가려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와 함께 통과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이 책 마지막 세, 마지막은요, 이 세 문장으로 끝나는데 이렇게 끝납니다. 트라우마는 여전히 있다. 정말 기가 막히게 끝을 맺죠. 세계적인 석학은 정말 다르긴 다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데이비드 카 교수님이 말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도 사마리아의 여인처럼 트라우마에 사로잡혀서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고통이 우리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단 한 번도 그렇지 않았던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그 고통을 Jesus과 함께 통과했을 때 우리도 상상하지도 못하는 구원의 그 길들이 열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마리아 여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Jesus께서는 굳이 내 남편을 불러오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은 사 장 십사 절에서 마칠 수도 있었습니다. 이 사 장 전체를 거기서 마칠 수도 있었어요. 그냥 Jesus이 생명의 근원 되신다, 샘물 되신다라고 마칠 수 있었다면 매우 행복했겠죠. 근데 Jesus은 그녀의 고통을 마주보게 하십니다. 도망가지 못하도록 꽉 붙잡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고통을 혼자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Jesus과 함께 걸어가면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계신 것이죠. 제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는데 하나님께서 제가 아는 집사님 한 분을 떠올리게 하셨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좀 한참 많으신 분이신데요. 이분은 정말 겸손하시고요, 어린아이들을 정말 사랑하는, 존경할 것이 참 많은 집사님이십니다. 한, 한때 사업도 되게 크게 하셨습니다. 조경업을 하셨는데 우리나라에서 조경업으로 다섯 번째 안에 들어가는 아주 큰 회사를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사업이 한번 흔들리기 시작하니까요, 완전히 부도가 난 겁니다. 근데 그분이 그때 그러시더라고요. 자기가 사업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너무 많은 죄를 지었는데 망할 때는 부끄럽지 않게 망하고 싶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직원들에게 다 퇴직금을 나눠주고 빚도 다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대신 회사를 정리할 때 집사님에게 남은 것이 땡전 한 푼 없었습니다. 집사님께서는 그 시간을 정말 고통스럽게 지나갔습니다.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부부는요, 집사님을 정말 많이 걱정했습니다. 혹시라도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을까 참 많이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집사님을 종종 만나 뵈면요, 저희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신은 하나님의 은혜로 잘 살고 있다고. 지금은 맨 땅에서 다시 사업을 시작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업을 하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옛날에는 사업을 할 때 로비하고 술 대접해 가면서 이 사업을 키워나갔는데 이제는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이 회사를 키워가고 싶다라고 고백하시더라고요. 참 많이 고백을 했던 말씀이 뭐였냐면, 목사님 이제는 잡사로 살고 싶지 않습니다. 집사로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육, 칠 년을 고통 속에서 Jesus을 붙잡고 시간을 보내시더라고요. 과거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쳤습니다. 제가 목사이지만요, 그 과정을 보면서 그 집사님 얼마나 존경스러운지 몰랐습니다. 쉬운 길이 있거든요. 그동안 한 이십 년 쌓아왔던 인맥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쉬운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집에서 초대해가지고 함께 예배드리고 식탁 교제를 하는데 어, 그 집사님이 너무나 감사한 것은 한 칠, 팔 년 만에 이제 힘든 시간은 다 지나가고 사업이 조금씩 조금씩 안정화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런데 그 고백을 들으면서 더 감사한 사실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집사님께서 그 과정 속에서 그 고통을 피해가려고 하지 않으셨더라고요. 육, 칠 년의 시간 동안 정말 집사님에게는 수치의 시간이었습니다. 다 나눌 수 없을 정도로 그 수치의 시간을 끝까지 Jesus을 붙잡고 이겨내시려고 했던 겁니다. 그 고통 속에서 Jesus을 만났고요, Jesus과 함께 하셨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Jesus과 함께 고통의 시간을 통과한 사람들의 이야기죠. 복음서에 나오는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장애인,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까지 이유는 다르지만 그들 안에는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해결해 줄 수 없는 그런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Jesus께서는 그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신 것이죠. 여러분, 상처와 고통이 있는 사람들은요, 표현이 거칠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처는 반드시 내면을 곰게 만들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요, Jesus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고 하죠. 근데 물을 달라고 했을 뿐인데 사마리아 여인은 까칠하게 응수합니다. 유대인인 당신에게 왜 나에게 물을 달라고 그렇게 따집니다. 뭐 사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죠. 뭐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뭐 관계가 좀 나쁘지만 물 한 바가지 떠줄 수 있잖아요. 하지만 상처는 그 사람을 거칠게 만듭니다. 그것은 Jesus을 만났던 대부분의 사람들도 그랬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칠었고요, 뾰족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안에 다 트라우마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Jesus께서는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Jesus께서는 그들의 손을 붙잡고 그들과 함께 그 고통을 지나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저는 우리 청년들 중에 마음이 아픈 청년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너무 지쳐서 무기력한 청년들도 있고요. 외롭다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외로움을 가진 우리 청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청년들에게 Jesus께서는 다가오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우물가에 올 때까지 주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을 건네길 원하시죠. 물을 좀 달라. 물을 달라는 게 목적은 아니죠. 우리와 함께 십자가의 고통을 통과하기 위해서 물을 달라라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고통을 함께 통과하면서 진정한 생명 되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다가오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청년 또 성도 여러분, Jesus께서는 단 한 사람이라도 영원히 샘솟는 그 샘물이 되시는 Jesus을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한 사람이라도 더라는 키워드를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더 Jesus을 알고, 한 사람이라도 더 Jesus을 닮아가고, 한 사람이라도 더 Jesus을 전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힘들고 지친 우리 청년들이 많이 있다는 거 압니다. 직장 속에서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 진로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학업 때문에 힘들어하는 청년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괜찮습니다. 성경은 한 번도 고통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고통을 Jesus과 함께 지나갔을 때, 통과갔을, 통과했을 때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하는 주님의 구원을 경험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런 Jesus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